첫 번째 옵션 시스템 에어컨, 두 번째 옵션 빌트인 세탁기, 세 번째 옵션 빌트인 냉장고, 네 번째 옵션 하이라이트, 다섯 번째 옵션 책상, 여섯 번째 옵션 붙박이장. 당산동 역세권 청년주택 포레나 당산. 현재는 이만큼 지어졌습니다. 스카이 브릿지도 그렇고 깔끔하니 세련되고 예뻐요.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당산동 역세권 청년주택 포레나 당산 집 구조를 공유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다녀왔어요. 사실 이곳은 포레나 한화건설에서 이렇게나 예쁘게 영등포구에 만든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최근에 요가삼촌 제이가 한화로 이직을 해서 얘가 힘을 좀 써줬나 싶었어요. 아파트 브랜드 순위 탑 텐 포레나 한화건설 브랜드 역세권 청년주택입니다. 포레나 당산의 위치는 여기 영등포구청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 강서센터 근무할 때 여기서 환승을 참 많이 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더라고요. 이 호선과 오 호선이 만나는 영등포구청역은 엄청나잖아요. 동쪽으로 세정거장 가면 여의도, 서쪽으로 세정거장 가면 목동, 남쪽으로 두정거장 가면 신도림역, 북쪽으로 두정거장 가면 합정역, 홍대역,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예요. 단지 주변에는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마트, 코스트코, 대형마트란 마트는 모두 모여있고 또 이마트가 있는 곳은 타임스퀘어죠. 상권이 아주 아주 뛰어납니다. 당신의 첫 출발을 위한 당산의 첫 번째 청년주택, 여러분 덕분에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정답 맞추고 커피 쿠폰 백 장 받아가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구경할 집은 특별공급 팔십이 세대와 일반공급 백삼십오 세대, 총 이백십칠 세대를 모집하는 십칠 형과 일반공급으로 사십이 세대를 모집하는 사십일 형입니다. 먼저 십칠 형 볼게요. 내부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햇살이 참 눈부십니다. 여기는 십사 층이에요. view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뻥 뚫린 city view, 야경은 어떨지 기대되네요. 창문은 로이 삼중유리, 단열에 매우 뛰어난 소재라고 해요. 또 아래쪽은 열리지 않습니다. 덕분에 난간이 없어서 개방감이 아주 뛰어나요. 창문 위로 시스템 에어컨이 보입니다. 십칠 형에는 책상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책상 옆부분에는 수납 공간도 있어서 효율적이에요. 콘센트가 보이는 것이 전자레인지 자리인가 봅니다. 빌트인 냉장고도 있고 빌트인 세탁기도 있고 하이라이트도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붙박이장도 있고 센스 있게 거울도 설치되었어요. 옵션만 따로 정리하면 첫 번째 옵션 시스템 에어컨, 두 번째 옵션 빌트인 세탁기, 세 번째 옵션 빌트인 냉장고, 네 번째 옵션 하이라이트, 다섯 번째 옵션 책상, 여섯 번째 옵션 붙박이장.
일곱 번째 옵션, 전열교환기. 흡입구와 배기구인데 공기순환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욕실로 가봅시다. 포레나 당산은 모든 타입의 샤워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함은 널찍해요. 물건 떨어지지 않게 센스가 보이고 헤어드라이기 자리까지 완벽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손잡이가 참 좋더라고요. 모든 문에는 손끼임 방지가 되어 있어요. 신발장에는 전신 거울이 있고 내부는 널찍합니다. 우산꽂이도 있어요. 또 현관에 일괄소등 좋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새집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게 city view가 인상적입니다. 임대 조건은 다섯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는 방식이고 십칠 형의 경우 보증금 팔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특별공급은 이 금액, 일반 공급은 이 금액입니다. 그러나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에스에이치가 보증금의 일부를 무이자로 지원해요. 또 기금대출도 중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한도 확대. 시월부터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의 한도가 청년은 칠천만 원에서 이억으로, 신혼부부는 이억에서 삼억으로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버팀목은 아영이네가 쓰고 있는 꿀혜택이죠. 저희는 일 점 삼 퍼센트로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꽉꽉 채워서 쓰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조건 받아야 하는 혜택이에요. 따라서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천육백에 이십, 천팔백에 이십삼. 대박이죠? 물론 산술적으로 그렇습니다. 주거비 지원, 그러니까 무이자는 대부분 풀로 받을 수 있지만 기금대출은 은행에서 소득 유무, 재직기간, 신용점수 등을 고려하니까 대출 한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초역세권, 신축, 풀 옵션이 이 조건이면 무조건 아닙니까? 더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접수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보증금이 부담스럽다면 이렇게도 가능해요. 임대 조건은 다섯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거든요. 내가 준비해야 할 보증금이 팔백칠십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어요. 말이 나온 김에 포인트를 정리했습니다. 소득, 자산, 지역 제한 없음, 초역세권이다, 풀 옵션이다, 임대 조건이 좋다, 급이 다른 시설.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의 장점이죠. 일반 공급의 경우 얼마를 벌든 얼마가 있든 어디에 살든 청약통장이 있든 없든 전부 상관없습니다. 신청 자격은 단 한 줄이에요. 자동차 미소유, 무주택 청년. 이거면 끝입니다. 여기서 청년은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를 말하고 혼인 여부도 상관없습니다. 미혼은 청년형으로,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는 신혼부부형으로 접수하면 되니까요. 초역세권, 포레나 당산, 역세권 청년주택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이 호선과 오 호선이 지나는 영등포구청역에서 도보 삼 분, 문래역도 도보 칠 분이에요. 더블 역세권 플러스 초역세권, 합정 홍대, 여의도, 신도림, 목동, 전부 두세 정거장이다. 접근성이 아주 훌륭합니다. 풀 옵션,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세탁기, 하이라이트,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책상까지. 우리는 이삿짐으로 이불과 옷만 준비하면 됩니다. 신혼부부가 신청할 수 있는 사십일 형의 경우 방은 두 개, 시스템 에어컨은 세 대고요. 다용도실도 있고 또 주방이 아주 넓답니다. 잠깐 보고 갈게요. 여기는 사십일 형, 역시나 햇살이 참 눈부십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십오 층 view, 뻥 뚫린 city view는 역시 시원합니다. 참, 창문은 옆으로 열 수도 있고 위로 열 수도 있어요. 창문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답니다. 주방입니다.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고 수납 공간이 대박이에요. 꽉꽉 채워서 풍성하게 먹읍시다. 뭐든지 잘 먹어야 예뻐요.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가 있고 빌트인 세탁기가 있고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방과 방 사이에 거실이 있는 쓰리 베이 구조. 참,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방 두 개에 각각 하나씩 있기 때문에 이 집의 에어컨은 총 세 대예요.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침실 일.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거울 센스 good. 창문 위로 시스템 에어컨이 보이고 view는 이렇습니다. 욕실도 볼게요. 샤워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고 널찍한 수납함, 물건 떨어지지 않는 센스, 헤어드라이기 자리까지 완벽합니다. 손잡이 너무 좋아요. 널찍한 신발장 good이고요. 또 일괄소등 편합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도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세탁기를 추가로 설치하거나 건조기를 두거나 김치냉장고를 두거나 그러면 좋겠더라고요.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침실 이 보겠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 옷방으로 쓰거나 재택근무용으로 쓰거나 자녀가 있다면 놀이방도 괜찮겠어요. 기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문에는 손끼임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온도는 방마다 조절할 수 있고 인터폰으로는 관리비와 공지사항은 물론이고 가스, 조명, 난방도 조절할 수 있었어요. 역시 새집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게 쓰리 베이로 바라보는 city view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임대 조건은 동일하게 다섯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는 방식이고 보증금 팔십 퍼센트 선택 시 이 금액입니다. 그러나 주거비 지원과 버팀목을 받으면 이렇게 변해요. 보증금 사천백이십만 원, 임대료 플러스 이자 사십삼만 원. 버팀목 금리를 일 점 오 퍼센트로 적용했을 때 이 금액인데 저는 일 점 삼 퍼센트로 쓰고 있고요. 최저금리는 일 퍼센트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일 점 삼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 금액, 최저금리인 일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 금액, 주거비용을 삼십만 원대로 낮출 수 있습니다. 버팀목이 짱이에요. 서울 신축 투룸 아파트가 초역세권, 더블 역세권, 풀 옵션인데 사천백이십에 삼십육만 원. 제가 신혼집을 고민하는 시기였다면 바로 접수했습니다. 서울 어디든지 출퇴근하기도 편하겠다. 영등포구청역에서 여의도는 오 분, 합정역도 오 분, 목동도 오 분, 신도림은 삼 분. 저라면 오히려 당첨 확률을 보다 높이기 위해서 사십일 형보다 작은 타입으로 할 것 같아요. 여기로 다 접수하라고 하고 저는 다른 타입 할래요. 삼십삼 형, 삼십육 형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일단 당첨이 돼야 합니다. 당첨 비결 영상에서 알려드렸죠? 누구나 큰 집을 원하기 때문에 작은 타입이 경쟁자가 적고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저희가 이십구 형 원룸에서도 아영이랑 해서 세 식구가 살았는데 삼십삼 형, 삼십육 형이 이 조건이면 thank you죠. 어차피 평생 살 집 아니잖아요. 최대 거주기간은 팔 년입니다. 그동안 누릴 수 있는 혜택은 마음껏 누려야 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솔로일 때 즐겨야 한다. 애가 없을 때 즐겨야. 참, 사백구십육 세대. 세대수가 많다는 점도 좋습니다. 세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관리비가 저렴해지거든요. 그만큼 나눠낼 사람이 많잖아요. 또 스카이 피트니스 라운지가 대박입니다. 보통 피트니스, 지엑스룸은 지하에 있기 마련인데 포레나 당산은 다릅니다. 최상층 꼭대기에 피트니스 라운지와 지엑스룸이 있어요. 하늘에서 운동하는 기분은 어떨까요? 부럽습니다. 그 밖에 물품 보관실, 코인 세탁실, 작은 도서관, 국공립 어린이집까지 있고 대형 판매 시설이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 층까지 설치된다고 합니다. 또 이 층 옥상 공간에는 아름다운 조경도 설치된다고 해요. 아직 내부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 중이라 현장을 촬영하지는 못했지만 십구 층 view는 찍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라만 봐도 힐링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만큼 지어졌습니다. 스카이 브릿지도 그렇고 깔끔하니 세련되고 예뻐요. 십이월 말에 입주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바로 다음 달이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포레나 당산이 위치한 영등포구청역 주변의 이십구 형 풀옵 시세가 일억에 육십입니다. 포레나 당산 삼십삼 형은 기금대출을 중복으로 받으면 삼천이백에 삼십육인데 보증금은 세 배, 임대료는 두 배 차이가 납니다. 포레나 당산이 훨씬 저렴해요. 거기다 최고층수 십구 층에 스카이 피트니스 라운지까지 구비된 빠방한 복리시설과 신축, 새집이라는 메리트, 일반적인 물건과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포레나 당산 역세권 청년주택 접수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월, 화, 수 딱 삼 일만 진행합니다. 모집 공고는 십일월 십육일에 게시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여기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청약지원센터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포레나 당산 바로 옆에 있어요. 또 이벤트 있습니다. 포레나 당산 홈페이지에서는 관심 고객으로 등록하면 매주 백 명에게 커피 쿠폰을 드리고, 저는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 중 추첨을 통해서 백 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일 번은 포레나 당산 홈페이지에서, 이 번은 제가 드리기 때문에 중복 참여 가능합니다. 접수는 공짜! 당신의 첫 출발을 위한 당산의 첫 번째 청년주택 포레나 당산 더블 역세권 청년주택. 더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가 정식으로 게시되면 꼼꼼하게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포레나 당산 아자아자 파이팅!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